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맥가이버김입니다. 오늘은 경북 상주시 공근면에 이렇게 왔는데 김정웅 사장님께서 양봉을 하고 계시는데 취미 양봉인지 전문 양봉인지 모르겠는데 김정웅 사장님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맥가이버김입니다. 어, 저를 또 어떻게 알고, 저는 경주에서 이렇게 양봉을 하고 있는데 우리 김 사장님께서는 이, 이 한번 보십시오.
야, 야, 어,
공근면인데 여기 저수지 이름이 뭡니까?
저수지, 공금 저수지.
아, 공금 저수지. 저수지가 엄청난 게 있는데 시간만 있으면 저는 낚싯대를 탁 들고 와서 세월을 이렇게 낚고 싶은 그런 마음이 훅 생길 정도로 경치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김정훈 사장님, 그 양봉을 올해 지금 한 몇 년 정도 하셨습니까?
한, 한, 한 삼십 년 했을 거라.
한 삼십 년.
야,
와, 그러면 올해 어떻게 되십니까?
올해요.
예.
<laughs> 팔십육.
와, 양봉을 팔십육인데 이렇게 양봉을 하시는데 오늘 몇 매, 몇 통 정도 파실 예정입니까?
와, 한 스무, 스무 통.
한 스무 통 정도 이 판매를 하실 생각인데 벌은 몇 몇 벌이죠?
예, 스무 통 하려고. 별은, 벌은 뭐, 육매를 하나다가, 아래 온 사람이 육매를 하지 말고 오매를 하래요, 오매로.
네. 네네.
그래야 벌이 차인다고.
네.
그래가지고 한 매 빼놓고, 육 매도, 육 매도 많이 있고, 어, 그리고 막, 어,
육 매도 있고 오 매도 있고 벌을 보고 골라 골라 가시면 된다, 그죠?
그렇지. 다 하고 똑같은 게고, 막.
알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오늘 김 사장님 팔십육인데 이 양봉을 한 삼십 년 동안 하셨다는데 제 생각은 양봉을 하신 것보다는 여기 강태공처럼 여기 탁 앉아가지고 낚시를 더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왜? 뷰가, 낚시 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예전에 들었는데 여기 향어가 많이 잡혔는데 요즘 뭐가 자, 많이 잡힙니까?
요새는 잉어, 주로 잉어가 큰 게 나와.
아, 주로 잉어 큰 놈이 잡힌다고 합니다. 그러면 잉어는 나중에 잡아, 잡기로 하고 일단은 벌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우리 김정웅 사장님께서 올해 팔십하고도 여섯인데 내금 한번 해주시오 라고 하니까 그냥 맥가이버님 보세요. 따라서 뭐 벌에 대해서 자신 있는가 봅니다. 제가 그러면 허락을 받고 벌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솔 한 번만 주시고 훈연기 한 번만 주, 예.
예, 솔 혹시 있습니까? 네, 벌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통은 나무 벌통이고요. 자, 본덮개 한 장, 그 다음에 개포인데 개포가 살짝 이렇게 쳐져 있는데, 제가 살짝 온도를 봐도 온도가 따뜻하게 열기가 올라옵니다. 또 이렇게 개포가 살짝 쳐져 있으면 벌이 그만큼 있다는 소리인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벌이 꽉 찼네요. 격리판 너머에도 벌이 쏙 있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. 예, 자, 요 정도 벌입니다. 자, 그러면 개포를 털고 벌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우리 구독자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육 매로 보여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사양기 뒤에 벌이 이만큼 넘쳐 있는데, 자, 자, 사양기 너머로 이렇게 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육매 중에 육매벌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매는 봉판으로 확인되어졌습니다. 봉판. 봉판 확인되었고요. 자, 다음은 오 번 소비 보겠습니다. 오 번 소비. 자, 오 번 소비. 예, 앞뒤로 봉판 예쁩니다. 거의 각살난 형태로 나갔는데, 이 여기는 경북 상주시 공근면인데도 불구하고 경주하고는 약 한 시차로 봤을 때 벚꽃이 지금 경주는 만발했는데, 여기 상주 같은 경우는 이제 벚꽃이 올라오려고 하는 차이니까 한 사 일 정도 차이를 난다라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사 번 소비 보겠습니다. 사 번 소비. 사 번 소비도 봉판입니다. 네. 와, 거의 각살난입니다. 각살난. 이 저는 오늘도 사실은 경주에서 벌을 보고 올라왔는데, 밑에 헛집을 엄청 달아가지고 벚꽃이 들어오니까 여기는 이제 봉판 있는 반면에 뭡니까? 그 한 삼, 사 일만 있으면 또 이렇게 헛집을 탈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. 여기 또 격리판을 이렇게 쳐놓으셨는데 격리판에도 벌이 또 이렇게 이쁘게 잘 붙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. 자, 다음은 삼 번 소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삼 번 소비. 자, 삼 번 소비도 봉판이고, 이제 터지고 나오고 충판, 봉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이 번 벌 보겠습니다. 이 번 벌. 자, 이 번 벌 보겠습니다. 자, 이 번 벌도 봉판으로 보여집니다. 왕은 여기 있네요. 네. 예, 예, 왕은 여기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번 벌도 봉판으로 확인되었고, 착봉은 아주 양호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일 번 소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소비. 자, 일 번 소비에는 벌이 살짝 넘쳐 있는 모습이 있고요. 봉판도 띠깔나게 봉판이 쫙 되어 있는데, 이야, 소비를 봤는데 소비 거의 다섯 장의 봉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바꿔요. 제가 이제 우리 양봉을 삼십 년 하신 분과 양봉의 경력이 부족한 사람의 차이가 격리판의 중간에 하나 쳐 있는데, 우리 사장님을 만나 뵙고 중간에 격리판을 왜 쳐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사장님, 요 격리판이 중간에 왜 쳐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
우리요?
예, 예.
우리 다 채있은 게 그것도 붙을 거 아니라요. 그거 채이지.
네. 결과적으로 경주보다는 상주가 많이 춥다 보니까 격리판을 최대한 앞으로 넣고 벌이 넘치면 왕이 스스로 나가게끔 해서 격리판을 앞으로 좀 조여주는 이런 현상을 볼 수 있도록 볼 수 있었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벌통을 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마무리 비닐을 넣고, 예. 우리 사장님, 오몇 벌, 육몇 벌 얼마 받으실 거예요?
뭐, 아이고, 뭐, 반대로 받아야지, 뭐, 어째, 뭐.
예, 한 말씀해 주시면.
아이고, 뭐.
일단 정해가,
어?
사장이 정해가 하라고.
아니, 그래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.
어차피 시대가 완전히.
한, 이십한 육만 원이나 뭐, 요 정도면 안 내?
이십육만 원요? 네. 알겠습니다. 예. 예, 또 다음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벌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 벌도 변함없이 격리판이 세 번째 가 있고요. 자, 벌 넘치는 상태는 요 정도 이렇게 넘쳐져 있습니다. 자, 아, 예, 벌 좋습니다. 자, 요 벌 털고 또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털자. 예, 제가 하겠습니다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맵벌입니다. 육 맵벌이고 방금 보셨듯이 벌은 싹 넘쳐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아이고 미안해, 너네 열로 넘쳤구나. 자, 육 맵벌인데, 자, 먹이장입니다. 먹이장의 착봉 상태도 좋습니다. 자, 먹이장 있고요. 자, 다음 오 번 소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소비. 자, 오 번 소비. 예, 오 번 소비 봉판입니다. 봉판. 봉판 확인됐고요. 자, 하겠습니다. 예. 다음 사 번 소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소비. 예, 사 번 소비도 봉판 아주 좋습니다. 이야, 멋집니다. 앞뒤로 그냥 봉판이 꽉 차가지고 이 벌은 가져가시면 바로 게상을 올려도 안에 있는 벌이 터지기 때문에 게상으로서 전혀 손상이 없는 그런 벌로 판매, 판명되어집니다. 자, 삼 번 벌 보겠습니다. 삼 번 벌. 예, 삼 번 벌도 봉판입니다. 이야, 봉판 좋아요. 착봉 상태도 좋고, 이 벌만 태어나면 정말 좋겠다, 그죠? 벌이 지금도 넘쳐 있는데, 지금 요 녀석들이 터지기만 하면 바로 게상이고, 게상 올리는 영상은 맥가이버 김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경주에서 오늘 게상 올리다가 올라왔습니다. 이야, 봉판 좋습니다. 좋아요. 아, 저 좋습니다. 봉판 좋습니다. 좋고요. 자, 전부 다 봉판이네 보니까 역시 올해 팔십 세, 예, 팔십육인데 이 벌을 상주에서 잘 키운 듯 합니다. 자, 마지막 일 번 소비 보도겠습니다. 일 번 소비는 화분장과 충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요렇게 바꿔요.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, 우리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이 벌을 가져가시면 바로 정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소초광도 넣어줘서 정소도 하고, 우리 벌들이 지금 아우 집이 좁아요, 집이 좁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 마감을 하고, 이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이 벌 가격에 대해서도 한번 논의를 어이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요렇게. 우짜짜. 자, 이렇게 벌을 봤는데, 우리 사장님, 벌을 얼마에 판매하실 생각이십니까? 뭐 육매벌도 있고, 뭐 오매벌도 있고 이러던데.
그렇게 해도 뭐, 뭐 육만 원만 받아줘.
아, 이십육만 원만 받아달라고 한답니다. 따라서 스무 통 판매하는데, 스무 통은 오매도 있고 육매도 있고 다 넘치는 벌로 구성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 보시고 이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. 전화번호는 아래에 올려놓도록 하는데, 이 전화번호 어떻게 되십니까?
내 전화번호 육칠사공에
네네. 육칠사공에 육삼일오로 연락하시면 되고요.
육삼일오.
저희도 방문할 때 우리 어르신이 여기 주소지를 잘 안 나와서 저기 공금면 사무소에 계시다가 한 십오 분 정도 들어왔는데, 저희가 주소는 저희가 젊으니까 좌표를, 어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어르신께서 올해 팔십육이다 보니까 주소 좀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니까 주소를 잘 몰라서 좀 전에 공금면 사무소에서 이렇게 몰려왔는데, 저희는 조금 젊으니까 지도 좌표를 해서 여기 주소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오매벌, 육매벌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. 이 가격 자체가 이십육만 원이니까 뭐 스무 통 전부 다 가져가야 됩니까? 아니면 열 통씩 가져가도 되는 겁니까?
아이, 뭐, 사물에 다 가야 되지, 뭐, 이거 뭐, 뭐.
아, 뭐시 한 목에 다 가져가야 되지. 예. 스무 통 한 방에 그냥 이십육만 원 해갖고 다 가져가는 조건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은 공금에서 맥가이버 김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